2020 6월 평가원 생명과학 2 2번 문제, 선생님 교재로는 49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는 동물의, 나는 식물의 구성 단계를 예로 나타낸 것이다. A부터 C는 위, 줄기, 표피 조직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자, 바로 A, B, C를 찾아봅시다. 자, 가는 상피세포. 자, 세포죠? 상피 조직. 자, 조직이네. 그 다음 뭐 나와야 돼? 기관, 기관, 그죠? 세포, 조직, 기관. 그 다음에 기관계가 있죠. 동물이네, 동물. 그죠? 그 다음에 사람, 개체, 그죠? 기관계가 소화계니까, 그럼 기관도 소화 관련 기관이겠죠? 동물이야. 자, 누구 말하면 될까? 위죠, 위. 그죠? 위, 줄기, 표피 중에 위가 맞겠지. 될까요? 나번에 자, 표피세포. 그 다음에 B에 세포고 조직이네? 그럼 뭐 표피 조직 뭐 이런 거겠죠. 그죠? 표피 조직. 될까? 표피 조직이 있었죠. 그죠? 위, 줄기, 표피 조직까지. 그럼 요거 B는 표피 조직이죠. 그죠? 표피만 쓰면 조직인지 세포인지 구분 안 가니까. 표피 조직. 그럼 표피 조직계. 자, 기관계가 있네. 식물이지. 됐죠? 그 다음 뭐 나와야 돼? 이제 기관계란다. 조직계가 조직계. 조직계 색깔 식물이죠. 그럼 조직계는 뭐라 해야 돼? 기관, 기관. 그죠? 남은 거 뭐 있어? 줄기, 줄기. 그죠? 줄기. 될까요? 따라서 가는요, 기관계가 보이는 걸로 봐서 동물이고, 됐죠? 나는 조직계가 보이는 걸로 봐서 식물이고요. 됐죠? 세포, 조직, 기관, 기관계, 개체. 그지? 될까? 세포, 조직, 조직계. 됐어? 그 다음에 기관, 개체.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위, 줄기, 표피조직이니까 위 여기 있고, 표피조직 여기 있고, 줄기 여기 있고, 그죠? 해결됐다, 그죠? 봅니다. 자, 기역번 A는 위다. 맞죠? 니은번에 체관세포. 자, 조심합시다. 체관만 물어본 게 아니라 체관세포야. 세포죠, 세포. 그죠? 세포면 당연히 뭐야? 세포면 세포 레벨도 아니지, 세포 레벨. 표피세포와 체관세포는 다르지만 B는 조직 레벨이잖아. 조직 레벨. 그죠? 체관세포지, 세포. 세포 레벨이지. B라고 그러면 안 되죠. 될까? 문제에서 요거 빼고 체관이라고 물어봤으면 뭐 통도 조직이죠. 통도 조직. 그럼 이제 B가 맞는 거지. B 레벨에. 그죠? 될까? 근데 그것도 표피 조직계니까 사실 이것도 좀 어색한 거죠. 왜냐면 관다발 조직계에 들어가야 되니까. 어쨌거나 틀린 거야. 그죠? 틀린 겁니다. 만약에 맞을렸으면 여기 이제 뭐 체관세포, 그죠? 통도 조직, 관다발 조직계 뭐 이랬으면 맞겠지. 됐죠? 쌤 이해할 수 있을까? 체관은 조직이고요. 통도 조직이고요. 됐어? 체관세포는 세포입니다. 2번 틀린 겁니다. 디귿번 C는 구성 단계 중 기관. 자, C가 줄기죠? 줄기 기관 맞니? 맞지. 맞지? 자, 식물의 기관은 두 개 있었지. 기억날까? 영양기관이 있었고요.
생식기관이 있었지. 기억나? 영양기관은요, 뭐였더라? 뿌리, 줄기, 잎이 들어가죠. 될까? 생식기관은 꽃, 될까? 꽃, 그 다음에 열매, 그 다음에 종자 이런 것도 넣을 수 있죠. 될까? 괜찮죠? 그럼 C는 줄기네, 영양기관, 그죠? 맞지? 기관, 기관 맞네, 그죠? 됐죠? 따라서 2020 6월 평가원 문제, 자, 생명과학 2 2번 문제였고요. 선생님 교재 49번. 자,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